네, 반갑습니다. 허견 목사입니다. 신임권사 교육 오늘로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합니다. 지난주에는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 직분자로서 신임권사로서 감당해야 될 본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았다고 한다면, 오늘 이제 이 주차 시간으로는 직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주제는 직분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성경에는 이 직분과 관련해서 많은 곳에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한 구절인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이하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십이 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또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그리고 목사와 교사라는 직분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모든 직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한 직분이 있습니다마는 그렇지 않은 직분들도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통하여 그 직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이 은사에 따라 각 사람에게 주신 선물인 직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앞서 살펴본 것처럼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이하 십이 절 말씀에 의하면 초기 교회에 유효했던 직분이 있는 반면 지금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직분들도 있습니다. 또 반면에 초대교회에는 없었던 직분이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부여된 직분 또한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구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초기 교회의 직분에 대한 것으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초기 교회의 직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직분에 대해서는 총 비상직원, 항존직, 종신직, 임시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다음부터 언급되는 각각의 직분을 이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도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다양한 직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직분이 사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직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음 전도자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도와 선지자, 복음 전도자는 그 옆에 제가 동그라미를 표시를 해놨습니다. 비상직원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세움에 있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사도요, 선지자요, 복음 전도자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초기 교회만 사용되었던 비상직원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부여된 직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라볼 때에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만약에 우리가 사도이다, 선지자라고 부린다는 것은 이것은 성경적으로 합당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와 선지자, 복음 전도자는 일 세기 초기 교회의 상황 속에서 특별히 주님께서 주신 선물로 주신 직분들이었고, 사도와 선지자 그리고 복음 전도자들은 그 부여된 직분을 기쁨으로 감당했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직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데 목사, 장로, 집사입니다. 이 목사와 장로, 집사는 성경을 통하여서 반복하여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목사의 직분을 감당하고 또 장로의 직분을 감당하고 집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 이것은 초기 교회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교회의 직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목사와 장로, 집사의 오른편에는 네모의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 직분자들은 항존직이라고 합니다. 교회가 규정된 끝까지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마지막 집사와 관련해서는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집사는 안수 집사입니다. 우리 장로의 헌법에서는 시무 집사라고 그러는데 교회가 시무 집사로 혹은 안수 집사로 임직을 하게 될 경우에 그 직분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규정된 그 규정에 따라서 항존직으로 지속적으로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이 오늘 목사와 장로, 집사에 대한 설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초기 교회부터 계속되어 왔던 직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알고 있는 이 초기 교회 직분에 포함되지 않은 또 다른 직분자들이 있는데 그 직분자들은 다음 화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후에 교회의 필요에 따라 생긴 직분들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볼 때에 사도, 선지자, 또 복음전도자, 목사, 장로, 집사의 경우는 초기 교회부터 계속되어 왔고, 또 어떤 직분들은 초기 교회에만 국한된 직분이 있는 반면 지금부터 설명드리고자 하는 권사와 서리 집사, 또 권찰 혹은 강도사, 전도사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직분자들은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생긴 직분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임 권사의 임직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위하여 교육을 하고 있는데 오늘 권사가 이에 해당합니다. 초기 교회는 존재하지 않았지만 교회가 부흥하면서 교회가 잘 유지되고 관리함에 있어서 필요한 직분이 바로 권사입니다. 이 권사는 종신직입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임직을 하게 되면 그 권사는 교회에서 정한 법에 따라서 칠십 세까지 이 권사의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시무집사, 또 시무권사, 은퇴, 명예, 협동권사의 이름으로 불리는 권사님들은 모두 다 종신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또 다른 직분자들이 있는데 서리집사, 권찰, 강도사, 전도사들이 이 직분에 해당합니다. 권찰뿐만 아니라 구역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교사, 찬양대와 같은 직분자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귀한 직분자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 직분자들과 관련하여서 과연 교회가 이 직분자들을 세운 목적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신임 권사 여러분, 교회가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십이 절 말씀, 앞서 살펴봤던 십이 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교회의 직분자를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성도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랫동안 믿음 생활하면서 그 믿음이 든든한 성도들도 있는 반면에 새롭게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온전히 믿음 생활을 함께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교회 직분자들로서 권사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임무는 이렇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교회의 다양한 성도님들을 온전하게 세우는 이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임 권사 여러분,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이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직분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도는 선임 직분자에게 배워서 봉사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고 가르치는 일은 영원히 계속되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성숙한 성도는 없습니다. 연약하고 아기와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시작했지만 우리들보다 먼저 직분자 된 자들을 통하여 잘 배웠고 그 말씀을 따라 훈련하고 성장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제는 리더의 위치에 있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직분자로 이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러므로 선임 직분자에게 잘 배워서 봉사의 일을 힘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직분자들은 이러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봉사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우리에게 허락된 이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어쩌면 이 세 번째 목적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직분자를 세우신 최종 목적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권사로 직임을 받게 됩니다. 새로운 신임 권사로 직분을 받게 되었을 때에 그것은 내가 교회에서 가르치는 위치에 서 있고 높은 지도자의 위치를 서게 되지만 동시에 그 일을 통하여 우리가 감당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들은 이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나의 직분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쓸 것인가? 여기에 늘 관심을 기울이고 이것을 위하여 힘쓸 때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우리의 예수님 앞에서 주님과 더불어 함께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를 위시하여서 우리 교회가 함께 든든하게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권사로 부르신 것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그러면 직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직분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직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직분을 감당할 때에 권사 후보자로 제안을 드리고 또 그 말씀을 따라 권사 후보자로 피택되기까지 사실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쳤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 권사의 직분을 제안을 받았을 때에 기관을 통해서든 교역자를 통해서든 제안을 받으셨을 때에 나는 직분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첫 번째 말씀에 의하면 직분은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지요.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는 때때로 부족하고 지식으로 혹은 신앙의 연조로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직분이기에 우리는 겸손히 순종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직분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말씀과 비슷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은 언제나 기도하며 또 말씀 묵상하며 나에게 주어진 직분이 얼마나 귀한지를 늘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직분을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그 귀한 일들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고 소중한 직분으로 여기고 날마다 날마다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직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직분 맡은 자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과정은 힘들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을 쪼개야 되고 또 돈을, 재정을 투자해야 되고 다양한 배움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섬김과 수고는 결코 사라지지 않고 오늘 세 번째 말씀처럼 직분 맡은 자에게 반드시 보상이 있다는 이러한 귀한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오늘도 직분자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귀한 보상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충성되게 이 귀한 일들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그렇다면 직분자들이 성도에게 본이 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직분 맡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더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행동이 혹은 우리들의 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두드러지게 될 것이고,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때로는 기쁨의 말로, 도전의 말로 다가가지만 때로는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또 다른 사람들을 낙심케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네 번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직분자들이 성도에게 본이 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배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이 부연 설명에 대한 내용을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예배의 본이 된다는 것은 예배의 시간, 예배의 태도, 예배 드릴 때의 우리의 그 일관된 마음까지 모든 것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기도의 본을 보이셔야 합니다. 모든 예배에, 모든 기도에 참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힘써 기도해야 하며 기도의 지경을 넓혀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또 구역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하는 일을 쉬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말씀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본이 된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겠지요. 단순히 말씀을 많이 알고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본이 된다는 것은 이 모든 것에서 부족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헌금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헌금의 본이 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많은 헌금을 드려야 된다는 그런 의미만을 내포하지는 않습니다. 헌금의 본이 된다는 것은 늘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차고 넘치기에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며 그 감사의 마음이 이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러나야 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본이 되어야 한다고 네 번째 헌금의 본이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직분자들이 성도에게 본이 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다섯 번째는 전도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잃어버린 한 영을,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교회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분자들로서 우리가 전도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고 또 선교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욱더 이 전도와 선교의 본을 보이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여섯 번째, 교회 사랑의 본입니다.
다양한 일들을 힘써야 되겠습니다마는 교회를 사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역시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으로 교회와 성도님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겸손의 본입니다. 우리가 직분자로서 권사로서 겸손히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들이 행하는 그 겸손의 모양과 겸손의 행동을 통하여 큰 도전을 받을 것입니다. 많은 손님들도 우리들을 통하여서 이런 권사님들의 모범된 겸손의 행동을 본받겠다라고 서로 큰 도전을 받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 우리는 먼저 인사하며 또 서로 양보와 배려와 친절히 모든 성도님들을 아끼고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겸손의 본을 보이셔야 합니다. 다음 여덟 번째입니다. 헌신의 본을 보이셔야 합니다. 교회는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고 그 모든 행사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다 다양한 기관에 소속되어져 있습니다. 여전도회 혹은 구역 혹은 다양한 직책을 통하여 직임을 통하여 교회의 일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는 힘써 그 일 가운데 감당해야 됩니다. 직분자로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그 모든 일에 참석하여서 교회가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고 아름다운 결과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신임 권사로서 헌신의 본을 잘 보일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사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또 다른 두 가지 말씀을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직분자들이 성도에게 본이 되어야 될 아홉 번째와 열 번째는 섬김의 본이요 말, 입술의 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섬김의 본은 비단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만 국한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권사로서 교우들과 성도들과 더불어 잘 섬김과 사귐의 일을 감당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 사랑하는 일에도 앞서 행해야 합니다. 말과 행동 속에서 존경과 섬기는 일을 높이는 일을 잘 감당할 때에 그 귀한 일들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우리의 입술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말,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수많은 지체 가운데 가장 작은 지체이지만 이 말과 입술이 미치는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의해야 합니다. 나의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을 낙심케 하고 심지어 교회를 떠나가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안타깝게도 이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직분자로서 권사 새롭게 임직을 받는 사람으로서 늘 칭찬과 격려의 말을 사용해야 하며 또 잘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하기보다는 잘 들어야 하고 또 잘 듣고 그들을 위하여 격려의 말을 잘 전할 때에 성도가 서로 하나 되며 주님 안에서 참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열 가지로 직분자들이 성도에게 본이 되어야 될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과연 오늘 우리들은 어떠한가요? 오늘 이 주차 직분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질문을 통하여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미 나눠드린 가이드북의 페이지로 삼 페이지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체크리스트를 드린 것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권사 집사의 자격 체크리스트, 총 이십 개의 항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씀에는 성품과 해당 질문들, 그리고 평가 오 점 만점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시간 한번 잠시 시간을 내셔서 그 이십 개의 항목에 각각의 질문에 따라서 점수를 먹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질문에 따라서 자신의 점수를 한번 기록해 보시지요. 시간 관계상 다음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각각의 점수를 총 합계를 내시면 됩니다. 맨 하단에 해당 점수의 합계를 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오늘 내가 평가 점수를 총 이십 점, 이십 개 항목에 오 점씩이면 백 점이 되겠지요. 백 점 만점에 각각 내가 살펴본 대로 점수를 평가하셨던 점수를 기록하여 보시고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스무 개의 질문 항목 중에 특별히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그 개선점을 찾는 거예요.
내가 좀 절제하지 못한다거나 혹은 내가 좀 신중하지 못하다거나 이러한 질문에 따라서 특별히 내가 부족한 것을 돌아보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이런 부족한 것을 개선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이 성도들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부족한 것을 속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모두 다 연약하고 모두 다 부족하기에 우리는 주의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 하면 새롭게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전보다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늘 힘쓰며 애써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나의 부족한 것을 함께 공유하고 그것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것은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이 시간 나의 약점과 부족한 것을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공유한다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눴던 이 내용을 살펴보며 우리 신임 권사님들의 카톡방을 함께 제가 마련해 드렸잖아요. 이 카톡방을 통하여 내가 부족한 것이 이것입니다 라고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서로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또 나누면서 이전보다도 더 온전한 성도로 또 성숙한 권사님으로 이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직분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때에 우리는 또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그러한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짤막한 시간이나마 우리 권사님으로서 부르심 받은 우리들에게 이 직분이 무엇인지 또 권사로서 감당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마지막 질문 체크리스트의 사항을 돌아보시고 오늘 이 직분의 의미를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과정 속에서도 이 강의를 잘 따라주시고 함께 또 이 귀한 강의와 동참해 주시고 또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연약함을 함께 나눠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귀한 직분자 신임 권사님 여러분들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주차 두 번째 말씀도 함께 공유하며 그 귀한 시간을 통하여 더 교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